첫 번째 무명폭포. 비가 많이 와서 폭포입니다. 아, 물 많다. 깨끗하죠? 무명폭포입니다. 아, 수량이 엄청나네. 여기도 지금 물이 비가 많이 와서 한 이 미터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북문입니다. 삼 킬로미터 이 방향입니다. 네, 이쪽 방향. 안녕하세요. 제삼육구칠 공병부대 여기 버스에서 내렸고요. 오늘은 북한산 청담골 계곡을 가려고 왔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한 이백 미터 오면은요, 이렇게 북한산 둘레길 교현리 방향 있죠? 강골공원 일 점 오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청담골입니다. 누리장나무입니다. 한 이백 미터 들어오시면 이렇게 테크 계단이 나옵니다. 노랑 망태버섯. 네, 여기가 청담골 계곡입니다. 어제하고 엊그저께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많네요. 네, 여기가 첫 번째 폭포입니다. 첫 번째 무명폭포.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엄청나네요. 여기가 두 번째 폭포입니다. 아, 물 많다. 깨끗하죠?
여기가 세 번째 폭포, 무명폭포입니다. 아, 시원하게 엄청나네. 여기가 세 번째 무명폭포. 여기가 세 번째 폭포 상단입니다. 이렇게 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협곡같이 세 번째 폭포 지나면 이렇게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만경대입니다. 아, 그냥 자주공의 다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네 번째 무명폭포입니다. 여기도 지금 물이 비가 많이 와서 한 이 미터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이게 땅 귀게입니다. 어, 정말 작죠?
저 위로 올라오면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가기 애매해서 이쪽 왼쪽 슬랩으로 좀 가셔야 됩니다. 살짝 슬랩으로 가야겠습니다. 오른쪽 계곡으로는 못 갈 것 같아서 다시 등산로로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이 계곡입니다. 아, 여기는 그늘지어갖고 아주 시원합니다. 아, 바위가 아주 예술입니다.
여기 탐방로라고 돼 있죠? 여기 길입니다. 아, 여기도 굴이 있는데? 굴은 아니고 그냥 큰, 큰 바위 그늘이네요. 근데. 야, 이 바위도 엄청난데요? 한번 올라가 봐야겠는데. 아까 그 바위가 이거고요. 뒤에 또 엄청난 바위가 있습니다. 성벽같이 이렇게 쌓는 게 있네요. 꼭 너덜바위 같기도 하고. 으이, 등산로는 비 오면은 계곡이 되겠어요. 이거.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원효봉 육백 미터. 아, 북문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도 빡세네요. 아주. 이 왼쪽 봉우리는 염초봉입니다. 사십칠 다시 공삼 사백십오 미터. 아, 굉장히 가파르게 계속 올라가네요. 여기가 북문입니다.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팔 분 걸렸습니다. 아, 시원하다. 원효봉 오른쪽 이백 미터. 왼쪽으로 조망바위에 나왔습니다. 왼쪽이 염초봉, 그 다음에 백운대, 만경대, 이 앞에가 노적봉입니다. 이 앞에가 이제 북장대지, 뒤에가 의상능선입니다. 저쪽 뒤에가 상장능선, 그 뒤에가 오봉 보이고 오른쪽으로 도봉산 쪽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앞에가 이제 숨은벽 영장봉이고, 이 앞에가 이제 염초봉, 제일 높은 게 백운대, 오른쪽이 만경대, 그게 노적봉입니다. 이 앞에 기린봉, 북장대지, 저 뒤쪽으로 이제 주등산이 보이고, 이 앞에 이제 의상도, 의상능선이죠. 저쪽 뒤에가 비봉능선 보입니다. 밑에가 이제 원효순례길이에요. 원효봉 오백오 미터 도착. 상주도 쭉 있죠. 아, 좋다. 효자리로 내려갑니다. 원추리, 이 노고산이고요. 상장능선 보이고, 그 뒤로 오봉, 도봉산 보입니다. 그 앞에 숨은벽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가 파랑새능선, 숨은벽, 염장봉, 백운대 보입니다. 망경대 보이고요. 이 앞에는 이제 의상능선, 의상봉, 연출봉, 용혈봉 쭉 보입니다. 저 끝에가 이제 나암봉, 문수봉 쪽으로, 뒤에가 기자능선이네요. 비봉도 보이고, 저 앞에가 이제 보리사겠죠. 북한산성 입구. 이건 좀꽁의 다리입니다. 원효암. 어, 불이, 불이 있구나.
박주월입니다. 오른쪽 서암문 쪽으로 갑니다. 서암문 계속 내려갑니다. 오르막길은 전혀 없습니다. 북한산 둘레길 나왔고요. 이쪽 왼쪽이 북한 산성 팔백 미터. 저는 여기 직진해서 산골 지켰다 이 점 칠 킬로미터. 나가면 도로가 나와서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